오늘도 삽질닷컴을 방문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. 오늘은 부기사, 부기사 연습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먼저 영상에서 그 구분 동작에 대한 구분 동작에 대한 그 마스터가 돼가지고 지금은 이 차, 이 차로다가 지금 터파기 연습 영상을 예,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일 차가 안 된 상태에서는 지금 이런, 이런 동작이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. 지금 예, 어느 정도 일 차적인, 일 차적인 그 레바 감각, 일 차적인 레바 감각을 이 구분 동작, 구분 동작을 해서 에, 예, 완성을 했기 때문에 이제 우리 부기사는 일주일 동안 그걸 마스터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다가 동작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차 영상은 지금 이런 식으로다가 터파기를 지금 시켰습니다. V자 형식의 터파기입니다. 이게 V자 형식의 터파기가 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V자, V자로 만들었습니다. V자로 만든 이유는 에, 에, 그 사면이 들어가기 때문에, 터파기 하면서 사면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복합적인 동작을 요구해야 돼요. 이게 그래서 이 단순 동작으로는 이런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복합 동작을 요구할 때 그때 이제 이런 식으로다가 연습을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예, 이제 부기사 이제 성장 과정 같이 이제 공유해 볼까 해서 이렇게 연습 영상, 이게 지금 연습 영상입니다. 바가지 한 바가지 푹푹 지금 다니, 담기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다가. 아, 지금 현장을 매일 데려다닐 수가 없는 그런 실정이에요. 지금. 왜 그러냐면은, 예, 마음 편한 현장이 있고 또 그렇지 못한 현장이 있기 때문에, 예, 매일같이 현장을 데려다닐 수가 없어서, 예, 제 거래처 위주로다가 이렇게 많이 데려다녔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못 갈 수 있는 현장이 또 있죠. 좀, 예, 그런 경우에는 데려다니지 못했고, 어, 지금 많은 시간을 이렇게 할애하지 못했어요. 솔직히 부기사한테. 예, 틈내는 대로다가, 장비 틈나는 대로다가 저녁에 일 끝나면은 이제 갖다 놓고 연습을 했고, 그리고 이제 오늘은 대마가 나서 열심히 이제 아침부터 나와서 지금 해질 무렵, 지금 해질 무렵 시간입니다. 여태까지 연습을 했습니다. 이 한, 한 가지 이 작업, 이 패턴으로 다 계속했어요. 그래야지 이제 복합 동작에 감이 올 수가 있어서 지금 이렇게 한 동작만 계속 어, 연습을 시켰습니다. 한 가지 작업만, 한 가지 작업만 이렇게 계속 연습을 시켰습니다. 그래서 예, 지금 총 연습한 시간은, 지금 이렇게 연습한 시간은 한 열, 오늘 열 시간 잡고, 그리고 어저께 일 끝나고 와서 여기서 놓고 한 두 시간, 그 다음에 그 전에도 한 두 시간 했으니까는 한 열네 시간, 열다섯 시간 정도 연습한 게 영상입니다. 예, 여기서 열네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 이렇게 연습한 영상이 되겠습니다. 그런대로 아주 동작이 그나마, 그나마 이제 부드럽게 나오는 거예요. 이 정도면은 아주 자연스럽지는 못해도 그나마 부드럽게 나오는 영상이 되겠습니다. 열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. 기차 구경 좀 하십시오. 두 대가 쌍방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이런 구경 저런 구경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좀 아쉬운 점은 이렇게 삼날 앞에 이제 흙이 잔뜩 쌓였는데 이것을 이제 무조건 파서 올려야 됩니다. 아직 예, 여기서 이제 버거, 버, 버켓을 구부려야 되고, 바가지에 이빠이 흙이 안 다. 아유, 오늘은 열차 풍년입니다. 아주 그냥 열차가 쉼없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꼭 일, 일 안 하면은 감독자가 오는 거하고 똑같습니다. 영상을 찍으니까 아주 열차가 수시로 아주 그냥 막 왔다 갔다 하고, 놀 때 꼭 감독관이 와서, 현장 반장이나 감독관 소장님이 와서 그런 식으로 다 들키는 것처럼 <laughs> 그런 기분이 듭니다. 지금 여기서 전면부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에, 그런 대로다가 아주 자연스럽게 그나마 아주 그럭저럭 아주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좀 더 멀리서 보여드릴까요? 엔진 옆에 가면 좀 시끄러워서 그런데, 아유, 이쪽은 지나가는 햇빛 때문에 햇빛이 지나 저 이게 석양으로 지서 어려서 안 보일 것 같고, 아유, 좀 더 보여드릴까?
예, 예, 여기서 보여드리는 게 좀 그나마 편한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더 멀리서 보여드리면 좋은데 이건 아, 이쪽은 낭 떨어지고 가시덤불이라서 못 가, 못 가갖고 이 정도로 이렇게 지금 조금 아까 조금 아까 이제 수정을 해줬어요. 여기서 이제 버켓을 움직이라고 얘기해 줬어요. 근데 지금 좀 따라하고 있습니다. 그나마 이렇게 잘 따라하고 있는 거예요. 여기서 이제 버켓을, 그렇죠. 이렇게 꼬부려 줘야지 땅을 파줄 수가 있어요. 약간 부하가 받고 있잖아. 이렇게. 예, 지금 한 바가지 푹 아주 떴습니다. 예, 아주 잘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버켓을 구부려 줘야지, 안으로다가 구부려 줘야지 이제 좀 잘 파질 수가 있어요. 튜브만, 튜브만 올라와서는 이 부하가 걸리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삼날 위에까지 흙바지까지 이제 흙이 올라온 걸 볼 수 있어요. 이런 건 이제 약간 미숙한 점이죠. 근데 뭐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지 않습니까? 어우, 아주 그냥 이제 어우, 이건 너무 올라온 겁니다. 이게 아직 감각이 살아있지 않고 이제 배운 지 얼마 안 된 동작이니까 자연스러운 겁니다. 첫 술에 무조건 배부를 수는 없는 겁니다. 내 생각대로 절대 되지는 않는 겁니다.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초보님들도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하다 보면은 이렇게 잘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이 친구는 예, 그다음 잘 나오는 동작이에요. 이 정도면은 사람에 따라서 사람에 따라서 그 빨리 배우는 사람이 있고 좀 늦게 배우는 사람, 여러 가지 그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. 처음부터 뭐 열다섯 시간, 열네 시간 타고 잘할 수는 없죠. 그럼 뭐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 정도 될까요? 이 정도만 하면 그래도 무난하게, 아주 무난하게, 예, 작업이 되는 거예요. 아주 움직이는 거 보십시오. 여기서 이제 박, 버켓을 구부려 줘야죠. 예, 여기서 이제 바로 구부려주고 일 번을 들어주고, 그러면 이제 좀 더 자연스럽고 땅을 잘 팔 수가 있는 겁니다. 아유, 잘합니다. 이 정도면 아주 잘합니다. 잘하고 있고, 아, 이 상태 타이어는 이제 이게 삼날 쪽이 이제 앞이라고 보고, 이 상태는 작업 진행 방향이니까 뒷 타이어를 이제 조향을 잘 해야 되겠죠. 처음에는 이 부기사 욕 많이 먹었습니다. 지금은 아주 잘 하고 있죠. 예, 조향이 반대입니다. 조향이 핸들 방향이 반대. 이렇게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. 금방 배울 것 같습니다. 금방 배울 것 같아요. 이 정도면은 이제 놀이 잡은 거 한번 볼게요. 예, 지금 굵게, 이게 보기에는 이제 굵게 이게 잡혀 있는 걸 볼 수가 있지만은, 이렇게 보면은 그나마 이렇게 보면은 잘 잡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이게 이제 사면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복합적인 동작이 요구돼서 이 작업을 이거를 이제 계속 시켰던 거예요, 제가. 이게 이제 완벽하게 되면은 이 단계, 삼 단계, 이 단계가 지금 이거고 삼 단계, 사 단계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쭉 이제 이어질 거예요. 그리고 최종적으로다가 장비의 위치 변경, 그리고 그 일머리, 현장에서의 일머리, 현장에서 무조건 일머리가 중요해요. 장비는 한 가지 동작만 반복해서 되는 게 아니고, 한 가지 일머리가 있는 게 아니고 수백 수천 가지의 일머리가 있어요. 그래서 현장에서의 그 일머리 똑같은 현장이 없지 않아요. 상황이 다 틀리고 지장물이 다 틀리고 뭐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다 틀리고 용도가 다 틀리고, 예, 굴삭기는 배울 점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예, 현장을 이제 따라다니면서 같이 배울 겁니다. 이 친구는 저랑 같이. 그래서 빨리 이제 진출을 시키는 게 목적입니다. 빨리 이제 내 손에서 벗어나서 진출을 시키는 게 최종 목적입니다. 빨리 졸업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이제 연습량, 연습량이 제일 중요하겠죠. 어, 연습량. 최대한 네 발을 많이 주고 장비키를 아주 맡기려고 키도 파놓고 밤낮 없이 연습을 시킬 예정입니다. 식으로다가 아주 그냥 푹푹 아주 잘 움직이고 있어요. 이렇게. 예. 아주 그나마 아주 잘하고 있어요. 아주 흡족합니다. 흡족. 네, 보십시오. 예.
열다섯 시간 타고 이 정도 하면은 상당히 잘하는 겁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었습니다. 이 친구와 같이 성장하는 모습 끝까지 봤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은 저에게는 큰 힘이 되겠습니다. 이상까지 삽질닷컴에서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